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름 캐주얼 커플룩인데요. 오늘은 제가 여자친구 없다 보니까 제 후배인 쩡아양을 모셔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여름에 커플룩을 어떻게 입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니까요. 그럼 바로 함께 보시죠. 오늘은 디자이너 브랜드 콰이어티스트와 협업해서 진행되는 영상입니다. 콰이어티스트는 정적주의자라는 뜻을 가진 디자이너 브랜드로 매 시즌 새로운 디자인을 출시하고 있어 시즌이 끝나면 과감히 품절시키는 유니크한 디자이너 브랜드예요. 짧은 기장의 오버핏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옷 퀄리티도 괜찮아요. 3년 전에 처음으로 구매했던 맨투맨도 지금 종종 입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컨셉은 리트리버, 보더컬리 같은 강아지를 부클 자수로 들어간 옷과 Drink Everyday라는 슬로건이 들어간 프린팅 티셔츠가 대표 디자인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마음에 드셨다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20% 할인 플러스 10% 구독자 할인까지 제공드릴 예정이라 저렴한 가격에 득템하고 가세요. 할인 쿠폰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둘게요. 먼저 처음으로는 베이직 난이도의 커플룩입니다. 패션 입문자분들께 추천드리는 코디고 누가 봐도 커플룩이에요. 삭형과 쩡아는 둘 다 키가 작은 편이고요. 전체적인 착장 정보는 더보기에 기입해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신발은 누구나 한 번쯤 구매했을 만한 신발, 컨버스 척테일러를 커플화로 주로 활용할 계획이고 스트랩 샌들도 코디에 따라 활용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 룩은 서핑 dog 티셔츠 화이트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볼 예정인데요. 정가는 38,000원이고 구독자 할인 쿠폰까지 사용하면 27,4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5수 정도 되는 두께감이고요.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가 여유롭게 L 사이즈 입으니까 오버핏이 나왔어요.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세미 오버핏 정도 핏이 나오니 참고해주시고요. Drink Everyday, 유통기한은 여름까지 라는 귀여운 슬로건과 강아지가 프린팅된 디자인입니다. 네, 첫 번째 코디는 흰색 그래픽 티셔츠에다가 중청 바지를 매치해봤어요. 지금 저는 중청 반바지를 매치했고 쩡아양은 지금 중청 치마를 함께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러면 진짜 약간 대학생이 어디 놀러 갈 때 뭐 가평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수 이런데 국내 여행을 놀러 갈 때 되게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정석적인 커플 코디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강아지가 되게 귀엽게 프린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청 바지 흰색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시면 어디 놀러 갈 때 대놓고 아, 커플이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코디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룩은 Drink Everyday 블랙 티셔츠를 활용해서 코디할 거예요. 정가는 36,000원이고 구독자 할인 쿠폰을 사용하면 25,920원에 구매 가능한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15수 싱글 저지 원단을 사용했고 평소 95 사이즈 기준 L 사이즈를 입으니 오버핏이 나왔어요. 정 사이즈를 입으면 세미 오버핏이 나올 거예요. 이번엔 톡톡 튀는 우유팩과 그래픽이 프린팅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네, 두 번째 코디도 아주 베이직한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이번에도 검정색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서 청바지랑 매치해봤어요. 저는 연청바지를 매치했고 쩡아양은 보이프렌드 진을 한번 코디를 함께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청바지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아이템인 만큼 코디하기가 정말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티셔츠만 같이 코디를 해주시면 어디 가서 아, 우리 커플이다 약간 이런 자기 주장이 강한 룩을 완성시킬 수가 있겠죠? 네. <laughs> 다음은 어드밴스 난이도의 커플룩입니다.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코디고 조금 더 저의 센스를 첨가해봤어요. 세 번째 룩은 실루엣 로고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정가는 32,000원이고 할인을 다 받으면 22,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6수 정도 되는 두께감이고요. 이번에도 저는 L 사이즈를 입었어요. 정 사이즈를 입으시면 세미 오버핏이 나옵니다. 실루엣이라는 슬로건을 색 대비로 강조한 디자인이에요. 네, 이번에 세 번째 코디는 좀 페피스러운 코디를 준비해봤어요. 저랑 정아랑 둘 다 이제 주전공이 경영이긴 하지만 둘 다 부전공으로 의류학과를 전공했거든요. 의류학과에 가면 약간 이런 식으로 화이트 진과 화이트 플리츠 스커트 이런 코디가 많이 보이는데요. 그만큼 좀 평소에 도전하긴 어렵지만 코디를 하면 꽤 예쁘지 않나요? 지금 보시면 블루 티셔츠와 스카이 티셔츠 이렇게 파란빛이 도는 티셔츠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런 티셔츠는 흰색 바지와 함께 코디를 해주시면 정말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상의의 컬러를 살짝 다르게 주면서 하의를 다른 아이템으로 맞춰주니까 어느 정도 패션을 좋아한다, 옷을 좀 좋아한다는 느낌을 주면서 확실히 이렇게 입고 야외에 나가면 패션 피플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은 square cotton 2-in-1 shoulder bag입니다. 정가는 33,000원, 쿠폰 할인까지 받으면 23,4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콰이어티스트의 로고 플레이가 들어간 심플한 디자인의 코튼 숄더 백이에요. 네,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댄디한 룩과 feminine한 룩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번엔 컬러로 포인트를 줬어요. 지금 이렇게 숄더 백을 활용해서 코디를 해봤는데요. 숄더 백이 지금 블랙과 네이비인 만큼 블랙 네이비와 잘 어울리는 black and white로 함께 코디를 해줬는데요. 제가 보시면 지금 반바지 흰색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흰색이랑 이렇게 흰색 화이트 원피스랑 잘 어울리면서 벨트로 검정색을 함께 포인트를 하면서 저도 벨트와 이렇게 셔츠를 코디 디테일을 줬어요. 그리고 보시면 저도 그렇고 쩡아도 그렇고 오픈 카라 형태의 카라 형태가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너무 맞춘 듯 하진 않으면서 너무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면서 사실은 되게 빡세게 꾸민 그런 코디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컬러를 맞춰서 코디를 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티셔츠처럼 너무 맞춰서 입은 커플룩스럽지도 않으면서 어느 정도 포인트를 함께 준 similar look이 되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룩은 20s 보더컬리 럭비 칼라 PK 네이비와 20s 리트리버 럭비 카라 PK 블랙입니다. 가격은 정가 48,000원에서 쿠폰 할인까지 받으면 38,700원이에요. 마찬가지로 L 사이즈를 선택했고 오버핏으로 입었습니다. 정 사이즈 기준 세미 오버핏이 나옵니다. 이 제품은 퀄리티에 꽤 공을 들여서 나왔어요. 목 쪽에는 코듀로이 컬러 배색 포인트가 들어갔고 원단 단면을 보시면 부클 자수가 한 땀 한 땀 들어간 피케 셔츠인데요. 이 정도로 입체감 있는 자수가 쓰였는데도 이 정도 가격이면 퀄리티 대비 괜찮은 가격대라고 생각해요. 네, 마지막 코디인데요. 마지막 코디는 애견인께 추천을 드리는 코디예요. 지금 보시면 리트리버와 보더컬리가 이렇게 음각이 나타나 있는 티셔츠를 활용해봤는데요. 지금 룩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되게 캐주얼하게 맞춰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국민템인 컨버스 척테일러를 같이 활용을 해줬고요. 그리고 흰색 반바지를 함께 매치를 하면서 저는 검정색, 정아양은 네이비색을 입어서 함께 컬러 톤을 맞춰줬습니다. 약간 이 코디는 저는 대학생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아무래도 이런 코디는 한 30대가 넘어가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희는 좀 동안이니까 <laughs> 영한 페이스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입으시면 되게 캐주얼하고 귀엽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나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무더운 여름이지만 어디 놀러갈 때 캐주얼한 룩의 커플룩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고정링크 댓글을 통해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20% 할인에다가 삭형 콜라보 기념 할인 코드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꼭 참고해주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뭐라 그러지?
우안구?
약간 딱 그거 말하려고.